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일월의 마지막 날, 십일월 삼십일이에요. 오늘의 주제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아멘. 유대인들은 율법에서 돼지고기를 먹는 것이 금지되어 있어요. 음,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율법은 없어지셨고 사람들은 자유롭게 되었어요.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나 아직 이 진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 사도 바울이 먹는 것을 보고 비난하는 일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만약 너가 자유롭게 행동하는 것이 너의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하지 말아라. 나는 모든 일에 모두를 기쁘게 하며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한다. 왜냐하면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자들이에요. 나의 유익을 구하다가 다른 사람의 비난을 받게 되어 내가 믿는 하나님을 욕되게 할 수도 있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유 중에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상처를 받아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믿지 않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해요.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처럼 살아야 해요. 예수님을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셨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말씀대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산다면 이런 말을 듣게 될 거예요. 역시 예수님 믿는 사람은 뭔가 달라. 나도 저런 예수님이라면 한번 밀어, 믿어볼까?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거예요. 아멘이에요, 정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정말 귀한 일이 일어날 것을 선포하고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함께 말씀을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며 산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이다. 아멘. 어, 십일월도 너무 수고하셨고, 그러면 우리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만나요. 샬롬.